예, 반갑습니다. 소리 들리시면 삼 번 한번 눌러주시고요. 예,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시간이 좀 늦었는데요. 어, 열한 시 반인데, 뭐, 뉴스는 밴드에 올려드렸고요. 시장을 잠깐 얘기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시장 상황이 조금, 뭐, 이래저래 해서, 예, 결론부터 얘기하면, 시장이 일단은 이제 예상했던 상승 삼 파까지는 나왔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예, 그러니까 지금 이번 주 전망해 드린 대로 어, 여기서 일 파가 나오고 어, 구 일 동안 옆으로 횡보 조정이 나온 다음에 상승 삼 파까지 완성이 됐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가격이 지금 어, 사백만 원대, 사백삼십만 원대까지 지금 나왔는데요. 비트코인 가격이. 그리고 출렁출렁 되고 있죠. 예. 그래서 일정 기간 또 옆으로 횡보 가능성도 조금 있어 보이는데요. 여기서 어, 올라갔다 쉬고 올라갔다 여기서 옆으로 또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제 결국은 쏠 거냐 라는 부분이고, 이 추세가 만들어진 거는 맞다. 예, 상승으로 반전된 거는 맞다. 시장이 바뀌었다라는 거가 일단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어, 이제 어, 하락을 두려워하지 말자. 하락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예. 예. 시장이 좀 바뀌는 것 같다. 예. 요렇게 좀, 어, 하셔야 될 것 같고, 진짜로 소리가 작아요? 소리가 정상이다 일 번, 작다 이 번. 정상이면 일 번, 작다 이 번. 작아요? 무시 뭐 한 게 없는데. 예. 아니 소리를 이빠이 켜보세요. 뭐 내가 특별히 뭐 한 게 없는데. 만식이 목소리가 장난이 아닌데. 예. 음, 그래요? 작아요? 뭘 한 게 없는데 왜 작을까? 예. 그렇다고 치고, 예. 어쨌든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어쨌든 시장이 이제 가는 거다. 예. 가는 거다. 이것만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사천 달러도 안착이 돼 있는 상태고요. 사천 달러에 지금 국내가 역부 상태이기 때문에 국내가 지금 거의 뭐 사 점 오 퍼센트 역부 상태에 있어서, 어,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상태인데요. 달러 기준으로 보게 되면 사천 달러, 어, 이제 터치가 됐고요. 사천백 대 사천팔십삼까지 올라가 있는 거고, 예, 그런 상태에 있고, 어, 사천백십 터치가 나올 거냐라는 건데, 하여튼 해외가 세요. 세게 움직이고 있는데, 단기로만 놓고 본다면, 예, 예를 들어서 한 시간 차트로 보면, 한 시간 차트, 한 시간 차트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어, 조금은 지금 예, 한 시간으로만 보면 한 시간, 한 시간 상태로 보게 되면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어, 지금 보조지표상으로는 단기 하락 divergence, 가격은 올라가고 있지만 보조지표가 지금 빠지고 있는 단기 overshooting, 예, 이런 모습이죠. 단기로 지금 overshooting이 나 있다. 오버로. 어, 그래서 뭐 알에스아이나 이런 걸 보게 되면 보조지표 잘 보진 않는데 <laughs> 예, 지금 가격이 예, 하락 divergence가 나오고 있어서 단기적으로는 이제 조정 사 파, 엘리어트 파동으로 조정 사 파가 진행 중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포지션 쪽에 매도 숏 포지션이 지금 뭐 거의 뭐 최저치로 매도 포지션 자체가 사그러들고 있다. 어, 일, 데일리 기준으로 보게 되면 매도가 지금 거의 바닥권에 와 있죠. 바닥권까지 지금 내려와 있고 여기까지 더 내려올 거냐, 예, 이 밑으로 내려올 거냐. 어, 지금 최고치 대비해서 사만 이천, 삼만 이천, 이만 이천 많이 줄어들었죠? 예. 그래서 매도 포지션이 지금 많이 줄어드는 상태고, 매수는 많이 올라왔다가요. 삼만 팔천까지 올라왔다가 지금은 매수, 매수도 지금 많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근데 추세는 뭐 아직 괜찮죠? 이렇게 보면 매수 쪽이 늘어나는 추세니까. 예. 어, 그래서 단기적으로 overshooting이 나 있는 상태다라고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여기서 지금 어, 전체로 보게 되면 거래량을 좀 보셔야 되는데, 거래량을 거래량을 이렇게 보시면 어, 데일리로 여기서 실렸던 거래하고 여기 지금 거래가 그렇게 많이 실리진 않고 있는데요. 이 정도로 거래가 늘어난다, 거래량이 늘어난다고 했을 때 가격이 그러면 여기를 돌파할 거냐, 이거 위로 올라갈 거냐. 거래가 수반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 가격보다는 올라가겠죠. 예, 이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백만 원짜리 백만 원 이상 불기둥 가능성도 조만간 나올 수 있다라는 거. 한 방에 백만 원짜리 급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예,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그까이 거 뭐 이런 거, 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백만 원짜리 불기둥 한 방에 백만 원 올라가는 거, 그런 거를 아마 조만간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하는 날이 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봉으로 보게 되면요, 어, 중요하게 오늘 인전 가격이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어, 요거 빼버리고, 어, 일봉으로, 어, 백일 이평선을 회복을 했다. 백일 이평선. 이제 이백 이평선, 요건 달러인데요. 어, 거래가 지금 여기가 조금 더 실려서 거래가 증가하게 되면 가격은 여기를 돌파한다. 이쪽 가격을 돌파할 수 있다. 그러면 이백이 평, 어, 지금 사천 달러, 오천 달러, 천 달러짜리 불기둥 한 방에 천 달러 올라가는 거. 예, 여기서 죽 빠진 게 있죠? 여기서 빠진 거를 한 방에 올리는 이런 엄청난 급반등 반드시 나옵니다. 예, 요런 거가 한번, 어, 이, 삼월 달 기대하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깝죽깝죽 되면 안 돼요. 단타는 철저하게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하로만 단타를 쳐야 된다. 그 다음에 단타를 치더라도 원화로 하면 안 되고, 원화로 하면 안 되고 비티씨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최하. 예, 원화로 단타 치지 마라. 예, 매도했다면 비트코인을 갖고 있어야 돼요. 장 자체가 올라가는 장이기 때문에, 예, 무엇을 매도해가지고 현금으로 갖고 있지 마라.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예, 코인으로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코인으로 갖고 있어야, 예, 자다가 벌떡, 예, 이렇게 떨어질 때 작살이 났다. 그러면 순식간에 올라올 때 복구를 하려면, 예, 존버정신, 떨어질 때 존버했듯이 올라올 때도 확실하게 존버를 하셔야 된다. 예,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오늘 다른 거 다 때려치고, 예, 뭐 여기서 깔짝깔짝 왔다 갔다 그거는 뭐 그까이 거 그냥, 예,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크게 봤을 때는, 어, 그러니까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어, 여기서 이렇게 올랐다가 여기서 기준으로 이렇게 뺐다가 뺐다가 올렸다가 뺐다 올렸다 뺐다 올렸다 뺐다 올렸다 올렸다 이렇게 왔으니까 여기서 또 왔다리 갔다리를 흔들어 댈 것이다. 그래서 많이 뺀다라고 했을 때 무슨 뭐 흔들어 댄다 우쨘다 그랬을 때 원화 가격으로만 잠깐 한번 보시게 되면, 그러면 여기 바닥 가격하고 여기 웃대가리하고 딱 이렇게 했을 때요. 만일에 계속 또 흔들어 댄다라고 하게 되면 어 여기를 저가로 잡고 여기를 고가로, 그러면 이삼육하고 삼팔이 많이 떨어져 봐야 사백십만 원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 이 위에서 사백이십칠만 원 위쪽으로 올라갈 때마다 매도하실 분들은 매도해라. 사백이십칠만 원에서 뭐 사백삼십만 원 우짜고 저짜고 올라오면 매도해라. 매도를 만일에 했다 라고 하면 사백십만 원 여기는 또 매수를 해야 될 자리죠. 예. 사백십만 원대로 내려온다라면 이렇게 낚시로 잡듯이 여기 사백십만 원대에서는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잡아야 되는 거고, 고 빠지는 거를 너무 예, 사백십만 원대로 내려오는 거는 다시 잡으면 된다. 예. 그렇게 예, 방향을 좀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시장이 그렇게 바뀌는 부분들, 뉴스는 그냥 밴드 들어가셔서 뉴스를 뭐 이런 뉴스 저런 뉴스 지금 쭉 올려드렸는데, 뭐 에이다 얘기도 있고 비트코인 뭐 반전 패턴 확인을 했다, 더 많이 상승하는 거냐, 뭐 이런저런 뉴스 얘기도 좀 있고요. 이오스도 더 간다라는 얘기도 있고, 뭐 리플도 뭐 뭐 또 더 간다, 다들 더 간다, 뭐 이런 얘기들이 지금 또 많이 있, 있는데, 예, 그러면 조금 밀릴 수는 있는데요. 예, 전체적으로 추세는 돌아가는 것 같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그거 좀 확실하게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지금 어, 비트코인 도미넌스 오십일 점 팔, 오십이 밑으로 지금 내려와 있는 거, 그 다음에 천삼백사십팔억 달러까지 지금 빠르게 회복이 되고 있는 거죠. 어, 시가총액 잠깐 차트 보시게 되면, 예, 뭐 시총 차트, 예, 바닥을 다져놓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예, 바닥에서 여기 바닥, 예, 지금 점점 점점 거래가 실리면서 거래 사이즈로 보게 되면 어, 가장 많죠. 거래량이 가장 많이 지금 쌓이고 있는 거, 거래가 점점 점점 늘고 있는 거, 예, 그런 것들이 지금 어, 호재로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의 거래 사이즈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 예. 근데 그게 우리나라가 늘어나야 되는데 국내는 늘어나질 않고, 아, 미치고 환장하겠는 건데 지금 이게. 예. 한국 프리미엄 가격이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고 국내가 그냥 아주 그냥 후들려 가지고 여기 지금 매매되는 거를 보게 되면 어, 해외는 그래도 크게 변화가 없는데요. 아이, 국내 사람들이 이렇게 촐싹대는 거야. 여기는 이게 잘 지켜지고 있고 요렇게 확대가 돼 있는데 달러는, 그 다음에 나카무라 상도 저점은 잘 안 깨고 고가가 높아지고 있는데, 아니 이게 씨, 우리나라는 이게 뭐요? 우리나라는. 예. 우리나라는 그냥 변동이 이렇게 아주 그냥, 예, 여기 치지도 못하고 뭐 이렇게 왔다 갔다가 이렇게 많아. 아이 참나원. 존복이 존보가 아닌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예. 우리 말로만 존보고, 존보는 무슨 존보야? 존보도 안 하면서. 음. 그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공지사항 하나 말씀드리면, 어, 정보방은 오늘, 어, 정보방, 예, 열두 시에 정보방은 없애버리기로 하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정보방은 공식적으로 없애겠습니다. 없애는 걸로 하고, 어, 좋아요 가지고 말들이 많으신데, 예, 기본 매너라고 생각합니다. 예, 유튜브 방송을 보시면서 좋아요를 눌러주는 거는, 예, 기본 매너예요, 매너. 어? 정보방에 팔백 명이 들어와 있는데, 아니 무슨 좋아요가 반도 안 돼. 사백 개도 안 나오고. 예, 그래서 우리 이영감님이 좋아요 좀 누르라 이렇게, 예? 좋아요 좀 누르라 이렇게 그, 그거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또 그걸 싸우고 있어요. 또 애들도 아니고. 예, 그래서 예, 정보방은 폐쇄하는 걸로 하고, 좋아요 누를 사람만 좋아요 누를 사람만 들어오세요. 정보방에는 괜히 쓰잘데기 없는 사람 들어오지 마시고. 예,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 그 리플만 잠깐 좀 뭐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거는 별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 리플을 제가, 아, 리플하고 비티티하고 두 개만, 예, 조금 정리를 좀 해드리면, 비티티는 일단은 어, 그 낮에, 낮에 여기서 어, 지난번에 매수했던 거, 어, 일 점 이공 여기서 일단 매도가 됐고요. 일부 매도 못하신 분들이 있는데, 매도 못하신 분들은 일 점 일공에다가 매도하는 걸로, 예, 일 점 일공, 예, 그렇게 정리를 제가 아까 해드렸고, 그 다음에 리플은, 예, 리플은 지금 가격이요, 어, 요렇게 보시면, 어, 거래량 자체가 크게 터져 있는데 전체 시장하고 연동돼서 큰 그림으로 보면 크게 봤을 때, 어, 여기서 거래 터진 거하고 거래가 지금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봐서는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들, 여기를 뚫고 올라가는 부분, 가격대가 이 오백 원대, 지난번에 팔려고 했던 오백십 원, 예, 오백십 원 목표, 그거는 그대로 거래량이 여기 터지게 되면, 예, 이 가격대 위로 충분히 올라오는 거니까, 예, 이렇게 기다리시는 분들은 기다리시는 거고, 어, 다만 지난번 이 바닥에서 사신 분들, 예를 들어서 이천십구 년도에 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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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올해만, 예, 그러니까 연중 여기 떨어졌을 때죠. 금년도 요 바닥권에서 사신 분들, 요 삼백삼십 원 밑에 바닥권에서 샀던 분들만 오십 퍼센트 정도, 예, 오십 퍼센트 정도는 매도를 만일에 했다. 예, 매도했다. 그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해서 사백이십칠만 원 위로 올라갈 때마다 매도하자. 그렇게 방송 제가 해드렸죠. 매도할 게 있으면 거기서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매도를 하자. 이렇게 얘기해 드렸으니까, 그런 기준으로 해서 매도를 했다라고 하게 되면 다시 매수하는 거는 이렇게 왔을 때 삼오공 밑으로 여기서 매도한 거는 매도가 마이너스 십 원 내가 삼백칠십 원에 팔았다. 그러면 삼백육십 원. 삼백육십 원에 팔았다. 그러면 삼백오십 원. 내가 삼백오십 원에 팔았다. 삼백사십 원. 이렇게 매도가 대비해서 십 원 낮게 다시 매수 주문을 그냥 놓으시라. 십 원 뛰기로. 예, 뭔 말인지 아시겠죠? 리플을 여기서 매도하신 분들은 다시 십 원 밑으로, 예, 십 원 밑으로 해가지고 주문을 좀 내려놓는 걸로 하고요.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어, 삼백오십오 원 밑으로, 삼백오십오 원 밑으로, 예, 삼백오십오 원 밑으로, 그 다음에 삼백사십오 원에서 삼백오십오 원으로 이렇게, 어, 매도하신 분들은 삼사오에서 삼오오오 이렇게 다시 매수 주문한다. 예, 삼백사십오 원에서 삼백오십오 원, 예, 그렇게, 어, 진행하는 걸로 하고요. 웜에 이더도 하게 되면 날 셀 것 같은데, 예, 이더까지만 하는 걸로 하죠. 뭐 이거 하나하나 하다 보면 날 셀 것 같은데, 요것 떼달라 저것 떼달라 막 이러면. 음. 그, 그 다음에 이더도 마찬가지죠. 예, 지금 이제 같은 형식으로 흔들어 쇼가 나오고 있는 거니까, 예, 그럼 흔들어 쇼가 나온다. 여기서, 어, 올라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여기 또 올라갔다가 다시 팔았어요. 근데 이더를 팔았어요. 어, 십오만 원 잘 안 올 것 같은데, 예, 십오만 원 오천 원 밑에죠. 십오만 원에서 십오만 원 오천 원 매수를 한다면 거기다 깔아놔야죠. 십오만 원에서 십오만 원 오천 원짜리를 좀 깔아놓는 거. 예. 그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더는 이더 매수한다. 십오만 원에서 십오만 원 오천 원짜리. 예. 예, 십육만 원에 익절했다. 그러면 예, 십오만 원에 또, 어, 만원 뛰기로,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네. 이상 마치도록 하고요. 예, 열두 시 전에 끝내야지요. 열한, 열 시 오십 분인데. 예, 좋은 밤 되시고, 뭐, 웜에 이오스요? 아, 환장하네 진짜. 하, 밤새 갔다 밤새 갔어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밤새네.
예. 이오스, 예, 이오스. 이오스는 지금 여기 다 마찬가지죠. 흔들어대고 있는 거 요렇게, 예, 흔들어대고 있는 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예, 그러면 삼천칠백 원, 삼천칠백 원에서 삼천칠백오십 원 거기를 재매수하는 걸로 삼천칠백 원에서 삼천칠백오십 원 구간, 거기서 다시, 예, 이익 실현했던 사람들은 다시 한다. 예, 그렇게 하고, 어, 빗썸에서 비트코인과 리플을 구입했는데 만약에 이번에 비트 갤럭시 텐 지갑에 탑재가 된다면 비트코인이 아닌 원화코인도 보관할 수 있을까요? 아이, 뭔 소리여, 저 김현정님은 환장하겠네. 아니, 그 갤럭시 텐 지갑에요 코인을 가, 비트코인이나 리플이나 이런 거를 갖다 놓는 거지 무슨 원화코인이 어딨어요. 뭔 소리야. 예. 갤럭시 텐 핸드폰에 자기가 거래소에 갖고 있는 코인을 글로 옮겨서 핸드폰에다 보관하는 건데 뭔 말이에요, 그거를. 예. 예. 그 여기 저 핸드폰 파는 데다가 물어보셔도, <laughs> 물어보셔도 되고. <laughs> 예. 예. 들어가시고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 멋진 밤 되시고, 예. 좋아요가 오백 개가 돼야 정보방은 다시 연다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주 토요일 날 토요일 날 저기 저 영등포 모임, 이거 까먹었다. 예, 토요일 날 영등포 모임 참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